화성 동탄에 있는 동탄역 롯데캐슬, 서울 동작구 흑석동에 위치한 흑석자이, 서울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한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세 아파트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무순위 청약에서 수십만 경쟁률을 기록한 아파트입니다. 동탄역 롯데캐슬 이백구십사만 대 일, 흑석자이 팔십이만 대 일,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백일만 대 삼 이라는 경이적인 무순위 청약 경쟁률을 보여줬죠. 근데 무순위 청약 기사를 보다가 의문이 드는 점이 생겼습니다. 기사에 무순위 청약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긴 하는데 이 기사에서는 틀린 내용도 있고 또 용어에 대한 애매모호한 부분도 있어서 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기사에서는 무순위 청약 관련해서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알려주는 경우는 없으니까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 여러분께 무조건 도움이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온라인 건물주입니다. 어, 각설하고 바로 시작을 할게요. 우선 이 기사의 중간에 서울의 흑석자이 전용 오십구 한 가구 무순위 청약에 구십삼만 명이 몰려서 동탄역 롯데캐슬 무순위 청약이 나오기 전 역대 최고 경쟁률을 기록한 바 있다라고 써져 있는데, 정확히 전용 오구 무순위 청약 경쟁률은 구십삼만 대 일이 아니라 약 팔십삼만 대 일입니다. 십만 명 그 정도 오차가 뭐 어때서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경쟁률에 있어서 십만 대 일의 차이는 진짜 엄청난 차이입니다. 당시 흑석자이는 전용 팔십사, 전용 오구 각각 한 가구씩 무순위 청약이 나왔었고, 이 전용 오구에서 약 팔십삼만 대 일의 경쟁률이, 그리고 전용 팔십사에서 약 십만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던 거죠. 이 두 가구를 합해서 구십삼만 명이 청약 지원을 한 건데, 여기서는 전용 오구 한 가구 무순위 청약에 구십삼만 명이 몰렸다고 했으니까 명백히 틀린 내용이죠. 현 시점 무순위 청약 최고 경쟁률은 이백구십사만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한 동탄역 롯데캐슬인데, 왜 한날 한시에 똑같은 무순위 청약을 하는데도 어떤 거는 이백구십사만 대 일이고 어떤 거는 이천사백사십사 대 일 또는 칠천사백십삼 대 일로 확 줄어들까요? 심지어 이 칠천사백십삼 대 일을 기록한 것은 같은 동탄역 롯데캐슬의 심지어 면적도 동일한데 경쟁률은 이백구십사만 대 일, 칠천사백십삼 대 일, 약 사백 배의 경쟁률 차이가 납니다. 바로 이백구십사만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한 것은 무순위 사후, 무순위 청약이고, 경쟁률이 조금 더 낮은 이 아래는 계약 취소 재공급 무순위 청약이기 때문입니다. 동탄역 롯데캐슬 무순위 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 나올 때에도 하나는 그냥 무순위이고 하나는 계약 취소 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일단 제목부터 벌써 다르죠. 무순위 청약은 종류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무순위 사후, 두 번째 임의공급, 세 번째 계약 취소 이렇게 있는데 기사에서는 이를 구분짓지 않고 그냥 무순위 청약이라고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물론 무순위 청약이 범주가 더 넓으니까 무순위 청약이라고 부르는 것이 틀린 것은 아닌데, 그래도 무순위 청약의 종류에 대해서 명확하게 구분을 해야겠죠. 이를 모르게 되면 이후에도 설명드릴 거긴 한데 청약 관련 엄청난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우선 무순위 사후 공급이 뭐냐? 입주자 모집 공고 시 경쟁을 통해 당첨자 및 예비 입주자를 선정을 했으나 그 당첨자분들이 자격이 부적격이거나 계약 포기로 잔여 물량이 발생한 경우로 신청자 수가 공급 세대보다 많은 경우입니다. 임의 공급은 입주자 모집 공고 시 청약자가 충분하지 않아 미분양이 발생한 경우로, 이 미분양이라는 용어에서 보시다시피 공급 세대가 신청자 수보다 보통은 많겠죠. 계약 취소주택 재공급은 주택의 전매 제한 기간을 위반을 하는 등 공급 질서 교란으로 계약이 취소된 주택을 말합니다. 여기까지가 용어에 대한 설명인데 사실 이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기억에서 지워버리셔도 됩니다. 이 이후의 내용이 훨씬 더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무순위 청약 관련 세 가지 종류인 무순위 사후, 임의공급, 계약 취소에 대해 자세히 구분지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청약 자격부터 한번 볼까요? 아 그리고 용어 설명 드릴 때 혼선이 있을까봐 미리 용어 정리를 하고 가자면, 제가 무순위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 무순위 사후 말하는 것이고, 무순위 청약인 경우는 무순위 청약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순위 같은 경우 일단 참여할 수 있는 대상은 성인이면 됩니다. 단 공공주택 무순위 경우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하고요. 거주지역은 국내에만 거주를 하면 됩니다. 즉 해외에 살지 않은 이상 전국에 있는 무순위 매물이 나오게 되면 그냥 넣을 수 있다는 거죠. 이백구십사만 대 일을 기록한 동탄역 롯데캐슬 무순위도 거주 관련 요건이 없습니다. 즉 제주도에 사는 사람도 넣을 수 있고 울릉도에 사는 사람도 넣을 수 있다는 뜻이죠. 임의 공급은 사업 주체가 별도로 정하는 요건으로 진행이 되는데 보통 미분양 난 경우가 많다 보니까 무순위 청약 관련해서 제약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약 취소 물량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에서도 특별 공급 물량이 계약 취소로 무순위 청약 나오게 된 경우라면 청약할 수 있는 대상자도 해당 특공 자격 요건 충족자만 지원이 가능하고, 일반 공급이면 무주택 세대주 요건을 충족한 사람이 지원 가능하겠죠. 이 부분을 좀 헷갈려 하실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 당초 계약 취소된 주택이 다자녀 특별 공급으로 공급이 되었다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어떤 사람이 다자녀 특공으로 어떤 아파트에 당첨이 되었어요. 근데 전매 제한 기간 등을 위반을 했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계약 취소가 되어가지고 이번에 계약 취소 물량 무순위 청약으로 다시 시장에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럼 이 계약 취소 무순위 청약에 넣으려는 새로운 청약 지원자의 자격 요건은 무엇이냐 이 뜻입니다. 당연히 다자녀 특공 물량이 다시 나오게 된 거니까 무순위 청약 계약 취소 물량 지원자 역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해당 지역 거주자로서 미성년자인 두 명 이상의 자녀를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만 지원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거주지역도 해당 주택 지역에 거주를 해야 합니다. 사억 로또라고 해서 올해 유월 무순위 청약으로 나온 서울 동대문구에 위치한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그라시엘인데요. 여기는 경쟁률이 사만 오천 대 일이었습니다. 무순위 청약 중 계약 취소 물량으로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그라시엘이 서울에 있다 보니까 지원 대상자는 서울시 거주자로 한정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동탄역 롯데캐슬 계약 취소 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도 잘 보시면 무순위 청약 지원 대상자는 해당 아파트가 위치한 경기도 화성시 거주자로 한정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계약 취소 주택은 아파트가 위치한 해당 지역에 거주를 해야 하고 또 무주택 지위를 갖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계약 취소 주택은 무순위 사후 접수에 비해 경쟁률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즉 같은 단지, 같은 평형 등 동일한 조건에서 한날 한시에 무순위 청약을 진행을 해도 경쟁률이 다를 수밖에 없죠. 동탄역 롯데캐슬도 계약 취소 물량은 경기도 화성시 거주자로 한정이 돼 있고 무주택자여야 하다 보니까 전용 육십오는 이천사백사십사 대 일, 전용 팔십사는 칠천사백십삼 대 일이 나오는 거고, 같은 아파트일지라도 무순위 같은 경우는 이러한 역대급 서버 마비를 맛보게 됩니다. 이백구십사만 대 일이라는 격리적인 경쟁률이 탄생하는 거죠. 제가 알기론 두 번째 역대 최고 경쟁률 나왔던 흑석자이인데 무순위 물량은 전국에 사는 누구라도 또는 다주택자여도 청약을 할 수 있다 보니까 팔십삼만 대 일이 나오는 것이고, 계약 취소 물량은 서울에 거주해야 하고 또 무주택 세대주여야 하기 때문에 십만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던 거죠. 조금 더 예시를 보여드리면 디엠씨 센트럴자이 계약 취소 주택 무순위 청약도 서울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만 넣을 수 있는 거고, 감일 푸르지오 마크베르는 무순위 사후 접수다 보니까 지역 관계없이 또 유주택자도 지원할 수 있다 보니까 거의 이십구만 대 일의 경쟁률이 나오는 거죠. 최근 무순위 청약 진행을 했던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 계약 취소 물량도 화성시 거주자 무주택 구성원이어야 하다 보니까 동탄역 롯데캐슬에 비해 경쟁률이 훨씬 많이 줄어들었죠. 물론 시세 차익, 입지의 차이도 영향이 있었겠지만 동탄역 디에트르도 만약 계약 취소 물량이 아닌 무순위 사후 접수였다면 수십만 경쟁률이 나왔을 겁니다. 하지만 무조건 무순위 사후가 계약 취소보다 경쟁률이 높은 것은 아닌 게, 계약 취소 주택은 안전마진이 십억이고 무순위 사후 접수는 안전마진이 백만 원인 경우에는, 그럼 이 경우에도 무순위 사후 물량이 경쟁률이 더 높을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다음으로 시행 지역입니다. 무순위 사후 및 계약 취소 주택은 규제지역, 비규제지역으로 구분을 하게 되고요. 임의 공급은 규제지역 구분이 없습니다. 현재 규제지역은 어디죠? 강남, 서초, 송파, 용산구 총 네 개 구만 규제지역이고요. 이 지역에 따른 청약 접수 주체도 달라지게 됩니다. 무순위 사후 물량은 규제지역인 경우 청약 홈에서 의무로 진행을 해야 되지만, 만약 무순위 사후 물량이 나온 아파트가 비규제지역에 있다면 청약 홈으로 진행을 해도 되고, 청약 홈을 통하지 않고 개별적으로 건설사에서 청약 접수를 진행을 해도 됩니다. 임의 공급도 청약 홈을 통해서 청약 접수를 받을 수도 안 받을 수도 있고, 계약 취소 물량의 경우 규제지역, 비규제지역 상관없이 전부 청약 홈을 통해 청약을 접수를 받아야 합니다. 근데 이 무순위 사후 접수 물량의 경우 비규제 지역인 경우 청약 접수를 청약 홈에서 진행하는 것이 의무가 아닌 선택이다 보니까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엄청난 부동산 투자 인사이트가 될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곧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정말 엄청난 행운으로 무순위 청약에 당첨이 되었다면 당첨자 관리는 어떻게 하냐? 무순위 사후는 규제지역인 경우 당첨자 관리를 하고 비규제지역인 경우 당첨자 관리를 하지 않습니다. 임의 공급은 당첨자 관리를 하지 않고 계약 취소 주택은 규제지역, 비규제지역 상관없이 전부 당첨자 관리를 하게 됩니다. 이 당첨자 관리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 내가 자금이 없는데도 남들이 로또 청약이라고 하니까 한번 넣어볼까 해서 묻지마 청약을 하는 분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아니, 생각보다 꽤 많아요. 근데 무순위 청약, 계약 취소 물량이 당첨이 되었는데 계약을 포기해도 당첨자로 관리가 됩니다. 즉 당첨 시 계약 체결 여부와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당첨자 관리가 뭐냐, 이건 좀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청약 관련해서 선당후곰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부동산 투자 관련해서 이렇게 아무 계획 없이 하는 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무순위 사후, 임의공급, 계약 취소 이 세 가지 무순위 청약은 청약통장을 사용을 할까요? 이 세 가지 무순위 청약 모두 청약통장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점이 낮은 이공삼공도 지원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당첨만 되면 로또 청약이라고 불리는 거죠. 당첨자 관리 관련해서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주변 시세가 이십억인데 내가 청약을 통해 싸게 십억으로 받았으니까 한 사람에게 당첨의 기회를 여러 번 주면 조금 형평성에 어긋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당첨된 사람에게 또 다른 청약을 넣게 해주는 것을 일정 기간 막게 하는 제도가 재당첨 제한인데요. 무순위 사후 물량의 경우 규제지역은 재당첨 제한 적용을 받지만 비규제 지역은 재당첨 제한 적용하지 않습니다. 즉 비규제 지역에 있는 무순위 사후 접수 로또 청약에 당첨이 되어도 재당첨 제한이 없으니까 다음날 또 다른 로또 청약이 있어도 또 지원해 볼 수 있는 거죠. 임의 공급은 재당첨 제한이 없고 계약 취소 물량은 규제 지역인 경우 재당첨 제한을 적용하지만 비규제 지역인 경우 재당첨 제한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단 비규제 지역 아파트 계약 취소 물량이더라도 그 아파트가 분양가 상한제 주택이라면 재당첨 제한이 또 적용이 됩니다. 이 재당첨 제한 관련한 기간은 투기과열 지구에 있는 주택은 십 년, 조정대상 지역은 칠 년이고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재당첨 제한은 본인뿐만 아니라 등본상 같이 있는 직계 존비속 위아래 모두, 즉 세대원 전원에게 적용이 되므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무 계획 없는 선당 후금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아까 계약 취소 물량의 경우 비규제 지역은 재당첨 제한이 없지만 그 집이 만약 분양가 상한제 주택이라면 또 적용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사례별로 보여드리면 서울 한강 이북에서도 가장 상급지 중 하나인 청량리에 있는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그라시엘 계약 취소 주택 무순위 청약은 비규제 지역이지만 재당첨 제한이 없고, 경춘선 팔 호선 별내역 역세권인 별내자이더스타 역시 같은 계약 취소 주택에 비규제 지역이지만 재당첨 제한이 십 년이 있습니다. 별내도 물론 매우 좋은 입지이지만 청량리보다는 아닐 텐데 오히려 별내자이더스타 재당첨 제한 기간이 더 기네? 라고 의문을 갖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그라시엘은 계약 취소주택이고 비규제 지역에 위치해 있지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아 재당첨 제한이 없는 것이고, 별내자이더스타는 계약 취소주택이고 비규제 지역에 위치해 있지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이 적용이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재당첨 제한제에 걸려있는 사람이 무순위 청약에 지원할 수 있을까요? 무순위 사후 접수의 경우 규제지역이면 무순위 청약 지원 불가하지만 비규제 지역인 경우에는 무순위 청약 지원이 가능합니다. 임의 공급은 재당첨 제한자여도 청약이 가능하고, 계약 취소 주택의 경우 재당첨 제한자는 그 계약 취소 물량이 규제지역이라면 무순위 청약 지원 불가합니다. 대신 본인 및 배우자에 한하며 나머지 세대 구성원은 넣을 수 있겠죠. 비규제 지역인 경우에는 재당첨 제한자여도 계약 취소 물량 무순위 청약 지원 가능하고요. 만약 유주택자라면 무순위 청약 무조건 못 넣을까요? 무순위 사후인 경우에는 규제지역, 비규제지역 상관없이 청약 가능합니다. 단 공공주택은 제외하고요. 그러니까 무순위 사후 접수 같은 경우는 지원하는 데 있어서 제약이 별로 없다 보니까 안전마진이 확실한 경우에는 이런 엄청난 경쟁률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임의 공급은 그냥 제약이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니까 당연히 유주택자여도 지원 가능하고, 계약 취소주택의 경우 무주택 세대 구성원만 지원 가능하니까 유주택자라면 당연히 청약이 불가하겠죠. 만약 동일주택의 기당첨자가 해당 단지 매물이 무순위 청약이 나왔을 때 지원 가능할까요? 무순위 사후 경우 규제지역, 비규제지역 상관없이 청약 불가하고요. 반대로 임의 공급은 청약 가능하며 계약 취소 물량도 규제지역, 비규제지역 상관없이 청약 가능합니다. 부적격 당첨자가 무순위 청약에 지원할 수 있을까요? 웬만하면 안 되겠죠. 무순위 사후, 계약 취소는 전부 다 청약이 안 되지만 임의 공급의 경우 부적격 당첨자 역시 청약이 가능합니다. 공급 질서 교란자는 어떨까요? 이분들에게도 무순위 청약 기회를 줄까요? 부적격 당첨자와 마찬가지로 임의 공급은 공급 질서 교란자여도 청약 지원 가능하고요. 무순위 사후, 계약 취소는 당연히 청약 불가입니다. 맨날 언론에서 무순위 청약 관련해서 뭐 오억 로또, 십억 로또 기사들이 나오는데 이러한 매물들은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겁니다. 앞으로는 무순위 청약 기사가 나오면 어떤 물량인지 잘 구분을 해서 읽으실 수 있겠죠. 내용을 정확히 알아야 그에 맞는 부동산 투자 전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무순위 청약이라고 다 같은 무순위 청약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는 확실히 아실 수 있겠죠. 참고로 이어서 이 무순위 청약 종류에 따라 부동산 투자 전략을 짤 수가 있는데 이 영상은 지금 만들고 있으니까 곧 만들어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무순위 청약 관련한 부동산 투자 인사이트도 계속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